재수술을 피하기 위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많은 거는 디자인 때문에 재수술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수술 전에 원하고자 하는 모양을 구체적으로 전달하고 나는 이런 코가 되고 싶어요를 정확하게 인지시켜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는 피부 두께에 맞는 재료를 선택하는 건데, 피부가 얇은 사람들에게는 좀 더 부드럽고 비칠 수 있지 않는 정도의 재료를 사용하는 게 좋겠고, 피부가 두꺼운 사람들은 반면에 조금 더 단단하고 나중에 모양이 확실히 잡힐 수 있는 그런 재료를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과교정을 피하는 겁니다. 안정적으로 피부라든지 연골이 늘어나는 범위 내에서 코 모양을 만들어야 하고, 내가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는지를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서 정확하게 어느 정도의 한계를 설정하고 과교정을 피하는 것이 재수술을 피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네 번째로는 이제 수술 후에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. 일반적으로 술, 담배는 삼 개월 정도는 절대적으로 금해 주셔야 되겠고요. 코를 부딪힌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피해 주셔야 됩니다. 다섯 번째로는 숙련된 의료진을 선택하셔야 됩니다. 코는 해부학적으로 복잡한 부위라서 정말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 실밥 하나 때문에 코가 틀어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코 수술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의료진, 그리고 코에 대해서 완벽하게 수술 전에 분석을 해서 이런 거를 교정을 할 수 있는 의료진한테 코 수술을 진행을 하시는 게 재수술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